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지친 일상 속에서 나를 위한 작은 선물 홈케어 제품 사용 가이드를 준비했어요. 퇴근 후 혹은 주말에 집에서 편안하게 피부를 관리하는 건 정말 힐링이 되죠. 저도 홈케어를 시작하면서 피부가 눈에 띄게 좋아졌답니다. 물론 피부과 시술만큼 드라마틱한 효과는 아니지만 꾸준히 관리하면 분명 긍정적인 변화를 느낄 수 있을 거예요. 가장 먼저 홈케어 뷰티 디바이스를 선택할 때 가장 중요한 건 바로 나에게 맞는 제품을 고르는 거예요. 피부 타입과 고민에 따라 다양한 제품이 있으니 꼼꼼히 따져봐야겠죠? 예를 들어 건조한 피부라면 보습에 특화된 제품을, 트러블이 고민이라면 진정 효과가 있는 제품을 선택하는 게 좋아요. 홈케어 제품 종류는 정말 다양해요. 갈바닉, 고주파, 초음파, 엠티에스 등등. 저도 처음엔 뭐가 뭔지 하나도 몰랐어요. 갈바닉은 전기적인 힘을 이용해서 화장품의 유효 성분을 피부 깊숙이 침투시키는 데 도움을 주고요. 초음파는 피부 세포를 활성화시켜서 탄력 개선에 효과적이라고 해요. 요즘 제가 눈여겨보고 있는 건 쿼드세라라는 뷰티 디바이스인데요. 일, 삼, 십, 십칠 엠에이치지 사중 교차 초음파를 이용해서 피부 속 깊은 곳까지 에너지를 전달해준다고 해요. 피부가 얇은 분들도 사용할 수 있고 속건조나 홍조 개선에도 효과가 있다는 후기가 많더라고요. 제가 실제로 사용하면서 좋았던 제품들도 몇 가지 추천해드릴게요. 먼저 아이소이 브라이트닝 세럼. 이건 잡티 개선에 정말 효과적이에요. 랑콤 제니피크 얼티미트 세럼은 항산화 효과가 뛰어나서 피부 노화 방지에 좋고요. 코스알엑스 더 세라마이드 스킨 베리어 모이스처라이저는 피부 장벽을 튼튼하게 해줘서 민감한 피부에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. 마지막으로 듀이트리 어반쉐이드 수분 세럼 선은 자외선 차단은 물론 수분 공급까지 해줘서 촉촉한 피부를 유지할 수 있답니다. 홈케어 제품을 사용할 때 주의해야 할 점도 있어요. 먼저 사용 설명서를 꼼꼼히 읽는 건 필수. 그리고 너무 오랜 시간 사용하거나 강한 강도로 사용하는 건 피부에 자극을 줄 수 있으니 피해야 해요. 특히 레티놀이나 비타민씨 같은 고기능성 제품은 과도하게 흡수될 경우 트러블을 유발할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하고요. 레이저 기기를 사용할 때는 최대 출력으로 사용하지 말고 한 단계 또는 두 단계 정도 낮춰서 사용하는 게 안전하답니다. 홈케어 효과를 높이는 꿀팁도 알려드릴게요. 마스크팩 위에 홈케어 기기를 사용하면 기기의 자극을 완화하고 마스크팩의 유효 성분 흡수를 높일 수 있어요. 초음파 기기는 수분을 타고 전달되니까 사용 전에 충분히 수분 공급을 해주는 것도 중요하고요. 쿼드세라를 사용한다면 토너, 아이크림 후에 에스테덤 셀룰러 워터 에센스를 바르고 앰플이나 에센스 사용 후 기기를 사용하면 보습 효과를 더욱 높일 수 있다고 하네요. 물론 홈케어가 모든 피부 문제를 해결해 줄 수는 없지만 꾸준히 관리하면 분명 피부 개선에 도움을 받을 수 있어요. 중요한 건 자신에게 맞는 제품을 선택하고 올바른 방법으로 사용하는 것. 오늘 제가 알려드린 정보들이 여러분의 홈케어 여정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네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안녕.